안녕하세요. 자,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입니다. 자, Google Spreadsheet checkbox 전체 선택 도와주세요. 지금 onEdit, 자, onEdit는 이렇게 셀이 수정될 때 작동하는 함수죠. 자, sheet name이 이럴 경우에는 자, 시트 이름 자, 이렇게 리턴하는 거고 쭉쭉 됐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시트에 적용한 건 잘 되는데 다른 시트에 다르게 적용한 건 잘 안 되더라고요. 다른 곳에 onEdit 이렇게 적용시키는 걸 모르겠다 이거죠. 봅시다. 그러면은 요 코드를 제가 복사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죠. 컨트롤 C하고 일단 요게 복사를 했습니다. 자, 제목은 뭘로 해야 될까요? 자, 여러 시트에 걸쳐 자, onEdit 적용하기 이렇게 볼게요. 자, 시트 1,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봅시다. 지금 자, checkbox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요거를 선택. 자, B3을 선택하면은 이게 선택이 되게끔, 자, 요거를 다시 자, 복사해서, 자, 요거는 어떻게 할까? 자, 요거는 B6이 선택되면은 요게 체크가 되게끔. 자, 이렇게 해봅시다. 이해되셨죠? 자, 나머지는 작동 안 되게끔. 나머지. 자, 요거를, 자, 여기 이름을 정합시다. 시트, 자, 시트 X, 요거는 시트 Y로 합시다. 시트 Y. 자, 이렇게 하나씩 해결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봅시다. 자, spread get active sheet. 자, 시트, 자, array underbar sheet로 합시다. 요거를, 자, sheet X, 그리고 시트 Y. 자, 그렇죠. 시트 underbar name 해가지고 시트의 get name 이렇게 해봅시다. 자, 요게 ARR underbar sheet의 include sheet bar name을 자, 요게 포함하는 거죠. 요게 포함하지 않으면 return. 자, 이 말은 뭘까요? 지금 요거는 지금 한 거는 자, 시트 X와 시트 Y S만 작동하겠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 봅시다. 자, 이제 여기서 자, 지금 시트 X와 시트 Y, 지금 X 맞죠? X, Y. 자, 시트 name이 자, 뭡니까? 시트 X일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제일 마지막에 return 이렇게 해줘야 되죠. 자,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쭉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주냐? 자, 시트 Y일 때는 어떻게 해줄 거냐? 이렇게 해줍니다. 자, 여기서 return을 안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요 작동되고 나서 요 뒤에 게 이렇게 수행되겠죠. 자, 물론 여기서 이제 걸려가지고 이렇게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return 되겠지만은, 자, 굳이 이렇게 14행이 이렇게 진행되게끔 하는 거는 네, 뭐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럴 경우, 자, 여기에, 자, 자, 셀은 자, spreadsheet get 여기서 시트의 get active cell 셀이 있죠. 자, S 이렇게 하고 자, if cell.get A1 notation. 자, 이렇게 하면은 셀의 주소를 이렇게 리턴해 주는 거죠. 자, 시트 X일 경우는 뭐죠? 시트 X일 경우는 자, B3, B3일 때 DEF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B3. 자, S underbar 셀에 셀이 B3이면 B3이면은 B3이면은 자, 또 여기서 if 자, 셀의 get value가 true이면은 자, 이거는 생략해도 되죠. 자, 이렇게 하고 else면은 어떻게 하겠다. 자, 여기서 true이면은 자, 그대로 써줍시다. true이면은 어떻게 하고 else면 어떻게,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시트에 get range 어떻게 됩니까? 자, D3에서 E3, D3에서 E3의 set value는 뭡니까? True.
자, true가 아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체크가 해제된 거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요게 false를 해주면 되겠다. 자, 이게 끝났어요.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복사합시다. 복사를 해가지고 요거는 자, 시트 name이 시트 될 경우, 자, 요거는 sheet name이 Y일 경우. 자, 여기서는 사실 return 여기 필요 없죠. 자, 시트 Y일 때, 자, 여기 봅시다. 요거는 시트 Y일 때는 뭡니까? 자, B6이네요. B6. 요게 B6이면은 D6에 2에 6. B6에서 E6. B6에서 D6 맞고 D, D, F 맞죠? 자, 봅시다. 이렇게 됐는데, 자, 여러분들이 저는 한번 요거를 실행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권한 요청, 접근할 수 있는 권한 요청하는 게 없는데, 여러분들은 요게 시트에서 작동하지 말고 여기서 바로, 자, 일단 저장하고 하면은 요 onEdit 함수를 그대로 실행시켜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Apps Script가 시트에 이렇게 접근하는 권한을 모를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그 권한을 이렇게 실행시켜 가지고 접근하겠다는 걸 해줘야 돼요. 저는 테스트하면서 한번 해줘서 그게 이제 안 해도 될 거예요. 일단 해봅시다. 실행. 자, 지금 완료됐지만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안 나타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절차를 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요거를 자, 일단 가지고 봅시다. 자, 시트 Y에서 보면은 이렇게 시트 2에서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서 선택하면 이제 시트 X죠. 여기서 B3 여기 선택하면 여기 다 true가 체크돼야 됩니다. 응? 잘못됐죠, 지금. D, E, D에서 P, S, F까지네요. 자, 봅시다. 이제 체크 하자면은 다시 체크하면, 자, 시트 Y 봅시다. 시트 Y. 자, 봅시다. 여기서 보면은, 자, B, 자, 요것도 사실은 뭐 별 문제는 없는데, RNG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 그래서 RNG라고 하고, RNG는 이렇게 해줄까요? 자, 제가 한 거는 뭐냐면은, 이게 지금 요게 변수에 이렇게 지정해주면 이게 중복되는 거죠. 지금 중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 할 때는 중복을 최소화시켜야 되는 거죠. 여기 RNG라는 변수를 지정하고 여기도 쓰이고 요게 P3에서 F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코딩하는데 훨씬 이렇게 간편하고 효율적이죠. 요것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저장해서 한번 가봅시다. 다시.
자, 제대로 작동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요게 지금 제가 이전에 요거를 연수를 영상을 만들었을 거예요. 내용 자체는 안에 내용은 틀린데 어떻게 지금 요게 아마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시트 한 시트 내에서 지금 이렇게 onEdit 요게 이렇게 작동하는 게 바뀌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자, 한번 봅시다. 요게 먼저 시트에서 이렇게 하고 각각 시트에 대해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렇게 해준다 이거죠. 해준다 이거죠. 요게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보시고 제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 잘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파일 화보 만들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 저장하시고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